오백육십사 번 경기 남자복식 C조 장년부 성지정, 장대천, 김권식, 최승환 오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오백육십오 번 경기 남자복식 C조 장년부 박춘삼, 이두행, 김선종, 김현정 삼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오백육십이 번 경기 남자복식 C조 청년부 김성준, 김현우, 이재호, 정창수 팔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오백육십삼 번 경기 남자복식 C조 장년부 조기영, 경춘호, 김무영, 조경락 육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오백육십사 번 경기 남자복식 C조 장년부 성지정, 장대천, 김권식, 최승환 오 번 코트 출전하세요.
남자복식 청년부 D급 토너먼트 진출자 호명하겠습니다. 일 조 김태윤, 박성철, 김성진, 백, 백현승. 이 조 정용훈, 최세훈, 신기수, 김도영. 삼 조 이동윤, 신훈, 서동진, 김희연. 사 조 배성호, 김재원, 이원배, 노승주. 오 조 김주형, 임혁진, 황국환, 황도성. 지금 호명되신 분들은 토너먼트에 진출하셨습니다. 대기해주세요.
왜 긴 박스를 줘? 안 줘도 되는데.
오백육십육 번 경기 남자복식 C급 장년 임강현, 김형길, 유재준, 임희철 육 번 코트 출전하세요.
그러니까
그래서 빨리 끝내려고 조금 막아내가잖아. 뭐냐, 그래. 얼마나
졌는지 모르겠어요.
오백육십 번 경기 남자복식 C조 청년부 이건희, 전찬솔, 유상열, 신동규 이 번 코트 출전하세요.
화이팅!
오백육십칠 번 경기 남자복식 C조 장년부 양창석, 김세중, 정태우, 최우석 십삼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오백육십팔 번 경기 남자복식 C조 장년부 이동길, 박상천, 서정만, 조광주 십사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오백육십구 번 경기 남자복식 A조 청년부 김영건, 김상구, 전주호, 김희수 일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오백칠십 번 경기 남자복식 A조 청년부 조원진, 윤일동, 박상훈, 김경동 십이 번 코트 출전하세요.
사 번 코트 심판님 경기번호 위에다 걸어주세요. 사 번 코트 심판님 경기번호 위에 걸어주세요.
오백칠십일 번 경기 남자복식 A조 장년부 김길수, 송경호, 장상종, 장원길 십 번 코트 출전하세요. 오백육십사.